안녕하세요. 행끼리입니다. 오늘 리뷰할 책은 이동진 독서법입니다. 저는 액수를 맞춰놓고 책을 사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유소를 가서 여기 5만원치만 넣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이것처럼 저도 정해진 액수에 따라서 책을 사는 편입니다. 저도 서점에 갔는데 이제 제가 원하는 책 하나가 없는 거예요. 이제 서문을 보고 살려 했는데 그 책이 없었던 겁니다. 또 다른 책 좀 보다가 저기 저 멀리서 강렬한 빨간색 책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봤던 책이 이 이동진 독서법입니다. 네, 세상에 산삼 같은 책이었습니다. 이 책은 세 개의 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동진 작가님 본인의 독서에 대한 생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은 이다혜 기자님과 이동진 작가님의 인터뷰 내용, 그리고 세 번째 장은 이제 이동진 작가님의 자신만의 추천 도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장에서는 독서에 대한 통설을 깹니다. 이상하게 본인들은 그렇게 느끼지 않지만은 이제 통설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소개팅 3번 만나면은 이제 답을 줘야 한다던가, 남자는 태어나서 3번 울어야 되는 건가 라는 그런 통설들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통설들이 있는데 분명 독서에도 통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독서에 대한 통설들은 완독을 해야 된다던가, 반드시 읽어야 될 책이 있다던가, 그리고 책은 깨끗이 읽어야 된다던가, 이 작가님은 완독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독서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재미인데 완독을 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을 가지게 되면은 독서의 재미를 100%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하면은 이제 스트레스만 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읽어야 되는 그런 책들도 없다고 합니다. 그냥 내가 읽었던 책이 그건 좋았던 책인 거고, 내가 봤을 때 별로였던 책은 그냥 안 좋았던 책. 그리고 책을 숭배하면서 읽을 필요도 없다고 하는데 이제 책을 숭배하게 되면 오히려 책과 멀어진다고 말합니다. 자기가 느낀 감정이 있을 때는 바로바로 메모에 적기도 하고 적어서 이제 표시를 해놓던 건가, 작가님은 심지어 <laughs> 원하는 그런 마음에 드는 페이지를 찢어가지고 소지하면서 다니셨다고도 합니다. 두 번째 장은 인터뷰에 관한 내용들인데요. 여기서 행끼리TV의 한 구독자가 저한테 했던 질문이 이다혜 기자님께서 이동진 평론가한테 했던 질문이랑 똑같아가지고 그 스토리를 중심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 구독자라고 해봤자 <laughs> 저의 지인이겠지만, 그래서 그 친구의 이름을 예명으로 김지인이라고 하겠습니다. 행끼리TV에 대한 <laughs> 구독과 관심 감사합니다. 그 질문이 바로 이거였어요. 어떻게 하면은 책을 가까이에 두면서 살 수 있을까요?
사실 독서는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게임이나 영화는 그냥 핸드폰을 쓱 틀어서 즐기거나 보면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제 책은 가방에 있는 책을 꺼내서 다시 펼치고 이거를 읽어야 됩니다. 되게 귀찮은 작업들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게임이나 영화 같은 거를 강제성을 가지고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면은 과연 그게 재밌을까요? 분명 재미가 없겠죠? 똑같이 독서도 강제성이 아니라 자발성을 띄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독서가 자발성을 띠기 위해서는 분명 재미가 있어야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은 이 독서에 대한 재미를 찾을 수 있을까요? 분명히 이제 독서 성향을 알아야지 그 재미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나한테 좋아하는 독서, 내가 즐길 수 있는 독서가 어떤 것인지 알아야 되는 그런 많은 시행착오가 필요할 겁니다. 우리가 접해보지 못한 거는 욕망할 수 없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다양한 독서들을 접해보고 다 읽을 필요도 없고 반드시 읽어야 할 책이 없으니까 나한테 맞는 그런 책들을 찾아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책들을 찾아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 뭐다? 바로 행끼리TV를 구독하는 겁니다. 김지인의 그런 시행착오를 응원합니다. 이 책을 먼저 읽어보고 독서에 대한 리뷰를 진행해 봤으면은 좀 더 고퀄의 영상이 나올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아쉽기도 하죠. 하지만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 책을 기반 삼아서 저의 생각을 덧붙이고 이제 영상에다가 옮길 수 있는 그런 멋진 유튜버 <laughs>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 나오는 이동진 평론가님의 행복에 대한 생각도 저희 행복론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저번에 안도현 시인의 내가 보고 싶어서 바람이 불었다, 그 책을 리뷰할 때 마지막에 나온 결론이 연어는 그냥 자신만의 욕망을 욕망하면 되는 것이다 라고 이제 끝 마무리를 맺었어요. 그렇다면 연어의 욕망, 나의 욕망은 무엇일까? 그럼 과연 그 행복은 과연 어디서 찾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에 대한 답을 이동진 평론가님한테서 조금 얻을 수 있었습니다. 행복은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고 합니다. 아직 안 가본 여행지, 아직 안 해본 일들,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를 간다던가, 암벽 등반, 클라이밍을 해본다던가 이런 거는 일순간에 쾌락이 되는 거죠. 쾌락은 크고 강렬합니다. 하지만 행복은 소소하고 반복적이어야 되는 거죠. 쾌락에는 한계 효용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 해본 그 1의 쾌락이 나중에 가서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점점 감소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행복은 한계 효용의 법칙이 없죠. 계속해도 질리지 않고 제가 그것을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복한 사람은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이라고 합니다. 좋은 습관 속에서 자신의 이제 행복감, 안도감, 안정감을 찾고 결국에는 행복한 삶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저의 습관에 독서가 있고 여러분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이 행끼리TV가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의 반복적인 행복을 위해, 좋은 습관을 위해 화이팅입니다.